틈새.
오, 오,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이 구조적인 힘을 계속 익숙하게 만드는 거, 이게 참장이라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체중의 축을 누르는 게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팀매드에서 운동하고 있고 이제 MMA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김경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그 내가 상권을 어떻게 운동을 해왔고 계속 이제 연구하고 있고 수련하고 있는 백대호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내가 상권이라고 해서 형의권, 태극권 8개장을 다년간 수련해 왔고 어떤 내가 상권의 맥을 현대적으로 조화롭게 그리고 유익하게 발현하는 데 있어 가지고 뭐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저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형의권이라는 거는 그냥 동물의 형상을 따라하는 약간 무술이라는 것만 알고 있었거든요.
형의권은 일단 이제 그 창에서 유래가 됐죠. 창법에서 유래가 됐다고 봐야 되고, 오행하고 이제 12지, 12가지 동물하고 합쳐가지고 그렇게 됐고, 원래 그거는 이제 좀 맞춘 경향이 많죠. 실제로는 뭐 그렇지는 않고, 형의권의 특징은 이제 보면 사람을 공격할 때 길을 가는 거, 내가 내 길을 가는 것 같이 해라. 형의권은 그 더 엄밀한 이제 센터링을 통해서 상대방을 이렇게 피해가는 게 아니고 파고 들어가는 그런 거를 좀 추구하고, 그게 창법이죠. 창법. 창법하고 같은 거죠. 창권, 뭐 벽권, 붕권 이런 어떤 벽참붕, 뭐 이 상권이라고 하죠. 그 나머지 이제 포권이나 횡권이나 이런 것까지 해서 이제 오행권이라고 하는데, 벽참붕이 사실 그 기본이죠. 그냥 한마디로 이제 이런 거죠. 세 가지 힘에 대한 공식 정의 같은 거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폴이 쓰는 형태가 붕권이 쓰는 거랑 완전 비슷한 건가요?
뭐 사실 완전 다릅니다. 일단은 폴이 쓰는 형태에서 붕권은 완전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완전 옆으로 서죠.
음,
반마보식으로 해서 완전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이 형태는 사실 격투의 형태에서는 적합하지는 못합니다.
음,
그 형태에서는 너무 빈틈도 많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건데 안 맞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러면 형의권의 붕권의 형태는 반보라 그래가지고 이 뒷발을 당기면서 이렇게 당기면서 온몸을 같이 던지는 형태가 되는데, 실제로는 타격 지점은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 그 형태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 꺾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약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래야지 상대방의 척추에 그대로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일단 뭐가 돼야 되냐면 이제 사육보, 그러니까 삼체보라 그래. 사육보에 대한 게 중요한데, 여기서 일단은 발을 이렇게, 그렇죠, 하고 그 상태에서 한 45도 정도로 서시고, 이 상태에서 고관절을 이렇게 딱 눌러주시고, 오케이. 그리고 발가락에 힘이 딱 실리도록, 자, 그대로 왼발을 앞으로 쫙 뻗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실제 체중의 축은 여기 다 실려 있는 거죠. 여기 그 뒷발에 언제나 실려 있는 거죠.
음, 어,
뒷발에 실려 있고, 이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하시고, 그렇죠, 오케이. 그리고 멀리 보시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꼬아주고, 오케이, 꼬아주는 거죠. 이걸. 오케이. 그래야지 이 형태가 밀었을 때 언제나 힘에 어긋남이 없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음,
예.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뒷발하고 뒷발에서 이 머리 꼭대기까지 온몸으로 연결되는 거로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그냥 저쪽으로 이제 차고 나오시는 거죠. 차고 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뒷발에 박차고 나가는, 박차고 올라가는 힘. 이거를 이제 만들고, 그 다음에 뒷발에 이제 끌어오는 힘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대로 이 꽉 차 있는 상태죠.
네,
엉덩이 힘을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위쪽으로 던지는 거죠. 위쪽으로.
음, 어,
위쪽으로. 여기서 그대로 앞, 그렇죠. 그렇죠. 그런, 약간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미 꽉 조여져 있기 때문에 이 온몸 전체가 돌아가고, 얘가 치고 얘는 이제 단전을 쳐주는 거죠. 이래 되면 이게 붕권이 됩니다. 치실 때 오히려 이제 반대인 거죠.
네,
이거 뻗는 만큼 이거를 이 엉덩이 근육을 뒤쪽으로 더 낮추는 거죠. 반작용으로.
뒤쪽으로.
그렇죠. 뛰면서 그대로 탁 디디실 때 그냥 살짝 누르면서 오히려 쳐보세요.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예, 일단 뭔가 안정감은 있는 것 같아요.
예.
약간 뻗어나가는 이런 안정감이라 해야 되나? 예.
그러니까 허와 실이 분명하게 구분돼야 된다는 거죠. 그게 뭐냐 하면 근육에는 허와 실이 없습니다. 체중의 축에는 허와 실이 있는 거죠. 체중의 축을 미리 미리 이동해버리면 이런 식의 느낌밖에 안 납니다.
네.
근데 체중의 축을 계속 누르고 있어요. 살짝 살짝.
오,
네, 이런 식으로. 체중의 축을 누르는 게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
확실히 묵직했어요. 이 뭔가 저도 격투기 하면서 느끼는 게 파워는 그냥 근력이나 힘 자체가 아니라 체중을 얼만큼 싣느냐에 따라서 그게 정해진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확실히 바닥에서 지탱이 되고 있으니까 전달이 훨씬 더 잘 되는 느낌? 혹시 뭐 격파 같은 거 해본 적 있습니까?
제가 사실 뭐 격파는 제가 해본 적은 없습니다. 주어진다면 테스트는 해볼 수는 있는데 뭐
근데 이게 한 장 좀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저는 뭐 그런 자존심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없습니까?
일단 뭐 재밌는 시도라고 <laughs> 생각하고 한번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네. 나무입니다. 예.
예, 시작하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와우. 네, 한 장. 네 장 됩니까?
네?
네 장.
예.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가!
오! 와우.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오. 선생님 4장 하셨는데 제가 5장 하라고요?
아, 당연하죠. 아.
<laughs> 아, 이게 진짜. 아, 예. 한번 이렇게.
예.
오, 단단한데요?
자.
되겠나? 안 되면 어떡합니까?
안 되면
아, 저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네, 가보겠습니다.
예.
네.
오! 오! 예. 괜찮습니다.
오, 괜찮아요.
격파 해보셨는데 뭐 어떠셨습니까 혹시?
<laughs>
아픈데요?
뭐, 아니, 뭐, 그냥, 우리 선수님께서, 김경호 선수님께서 잘 잡아주셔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뭐, 그냥, 뭐, 사실, <laughs> 솔직히, 제가 뭐, 자만심 아니고, <laughs> 전혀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긴 합니다.
손 너무 아파. <laughs> 아,
그냥 쑥 통과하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뭐, 조금 더 할 수도 있긴 있겠네요. <laughs> 해보니까.
예.
10장 준비했는데 괜찮으세요?
그런, 지금 뭐, 무한도전 분위기입니까? 네. 근데 형의권에 이제 뭐 벽권, 뭐 창권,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그 오행권의 형태가 잡아채고 치고 뭐 이렇게 상대방 팔이 날아오면 탁 치고. 근데 <laughs> 이게 가능하지가 않죠. 그 동작 상태로는 못 씁니다. 그 동작 상태로 쓰려 그러면 상대방이 저보다 정말 한참 아래라 해야 됩니다. 아예 격투에 대한 감각도 없고 뭐 단련도 없고 이 정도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쓰기 위해서 있는데 그런 동작들이 왜 있느냐?
오행의 힘이 몸에 적용돼서 그 형태로 쓰는 게 아니고 그 형태에서 그러니까 너 마음대로 원투 꽂아라 이거예요. 온몸의 폭발력과 협응을 해서 단련을 해서 실제로 마지막에는 가장 올바르고 이제 가장 간단한 형태로 쓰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행권은 사실은 오행권 그 상태로 쓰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게 제 지론입니다. 보통 전통 무술가들이 MMA나 이런 데 가면 제가 봤을 때 패닉에 빠집니다. 자기가 하나도 못 써요.
슬쩍 썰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